야, 얼굴이 좋아 보이십니다.
<laughs>
뭔가 미소도 훨씬 더 편안해 보이고 좋습니다.
아니, 근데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제가 국민의힘 탈당한 이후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고, 최근에 부쩍 더 많이 듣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마 그동안 마음속에 뭔가 아닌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정치적 갈등도 사실은 지금 우리 사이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정리하셨다고 할까요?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다니시는 거 유세도 지금 계속 다니시고 오늘도 유세 가시나요?
오늘은 제가 사실은 그 녹화까지 포함해서 방송이 8개가 잡혀 있어갖고요.
네. <laughs> 8개요. <laughs>
<laughs> 오늘은 도저히 짬이 안 나서 못 갖고 왔습니다.
네, 요즘 그래서 그런데 보니까 앞에 뭐 책이 있네요.
아, 예.
예.
요거는 제가 그 다른 분들하고 같이 공저로 쓴 책인데요.
네네.
사실은 작년에 쿠데타 발생 이후에 아직 헌재에서 탄핵 선고가 이루어지기 전 그 기간에 우리가 8년 전에도 탄핵을 경험했는데, 탄핵은 될 거다, 무조건. 이건 뭐 안 될 수가 없다 라는 확신하에 탄핵 이후를 대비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차기 정부에서 꼭 해야 될 정책적인 측면을 좀 우리끼리라도 미리 논의를 해서 자료집을 좀 만들어 보자.
네.
그래서 저하고 김종대 전 의원님하고, 예, 그리고 박영식 앵커, 그리고 예, <laughs> 그리고 신인규 변호사 네 사람이 같이 세 번에 걸쳐서 정책 토론회를 한 내용을 담은 책입니다.
그렇죠. 정의당 출신의 김종대 의원. 우리 자주 나오는 박영식 앵커. <laughs> 네. 아, 그러셨군요.
최근에 나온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이인동 대표님이나 저도 부르시죠. 저희도 많이 지금 준비해 놓고 있는데.
앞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축하드리고요.
예.
대망론, 정말 새로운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정말 국민을 섬기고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그런 정부 되기를 바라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여기서 우리 김용남 의원님께서 가장 강조하신 내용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신다면요.
사실은 저는 그 경제 파트를 담당을 했는데요.
아, 경제 쪽으로 하셨어요?
제가 2년 전에 낸 요 책 말고 다른 2년 전에 출판했던 소액주주 혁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우리가 빨리 상장 기업들의 거버넌스를 개선해서 정말 코스피 5천 찍어야 되고, 그리고 외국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그 신뢰를 형성해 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왜 계속 금융시장의 발전을 강조하냐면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그동안 중국 덕을 많이 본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국가적으로 상당히 위기 상황이라고 보이는 것이 우리하고 중국하고 산업 구조가 너무 비슷해요. 그러니까 제조업 중심으로 반도체부터 석유화학 제품까지 철강까지 비슷비슷한 제품을 만들고 있단 말이죠.
네, 그렇죠. 조선도 그렇고 뭐 거의 부분이 겹치죠.
그렇죠. 예, 다 겹칩니다.
네.
이게 일종의 시너지 효과를 낸 적도 있지만 지금은 거의 모든 산업군에서 경쟁 체제예요. 근데 지금 석유화학 대단히 힘들어졌죠. 그리고 몇 년 전에 그렇게 호황을 누리던 2차 전지 최근에 안 좋죠.
그렇죠.
중국과의 경쟁에서 점점 힘들어지는 산업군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네.
그렇다고 뭐 제가 제조업을 포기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전혀 아니고 최선을 다하되 힘을 잃어가는 산업군을 대체할 만한 다른 분야가 더 발전을 해야 된다.
네.
근데 제가 보기엔 딱 두 개 찾아냈어요.
네.
중국과의 경쟁에서 우리가 중국을 이길 수 있는 거. 하나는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네.
엔터테인먼트요. 네.
근데 뭐 우리 잘 하고 있습니다만 엔터가 국가 경쟁에서 국가 전체적인 그 산업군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뭐 잘하는 대로 계속 하면 되는 거고, 하나는 금융입니다.
금융이요.
예.
네.
금융은 왜 우리가 중국과의 경쟁에서 가능성이 있느냐? 중국은 사실은 자본시장 개방에 있어서 한계가 있어요. 근데 금융시장이 발전하려면 개방을 안 하고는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잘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잘 못하고 있는 대표적인 분야가 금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룰이 안 지켜져요. 한국 시장은. 한국의 금융시장은.
그렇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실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부분이죠.
예. 왜냐하면 뒤통수 얻어맞는다. 그리고 최근에 어떤 그 외국인 투자자는 날강도 같은 짓이다, 이거. 이른바 한국의 지배주주들이 상장을 해놓고도 마치 개인 회사처럼 운영을 하는 게 그런 면에서 실망하고 많이 떠났거든요, 이미.
네. 그렇죠. 대주주 문제도 있고 또 하나는 금감원장을 검사 출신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윤석열 정부에서 더구나 이 우리 금융을 다루는 단적인 모습. 그러니까 도리어 정부는 지원하고 시장 자체를 존중해야 되는데 도리어 그런 부분에 다 간섭하고 그런 상황들이 있었잖아요.
아니, 간섭보다는 뭐 정부는 사실은 룰을 확실하게 공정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게 잘 지켜지는지를 감독하는 기능인 거죠.
그렇죠. SOC 만들고 감독 잘해주고 지원해주고 이건데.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억지로 하기 싫다는 사람 투자를 하도록 강권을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부는 정부의 역할이 있는 거고 다만 공정하다.
네.
이게 지배주주나 외국인 투자자나 소액주주나 주 회장님의 한 주나 소액 투자자의 한 주나 한 주는 같은 가치를 인정받는다. 이게 신뢰가 형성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강조했는데 이게 뭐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번에 이재명 후보의 대표적인 공약 중에 하나도 코스피 5천 달성이죠.
그러니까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저는 지금 이재명 후보가 지금 얘기하신 줄 알았어요. 말이 다 내용이 똑같습니다. 콘텐츠가 지금. 금융 또 공정한 관리 또 코스피 5천 이런 것들. 그래서 아마 그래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 가시지 않았을까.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생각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저는 지금 거의 판박이로 들려서 그 말씀을 드린 건데요.
네. 제가 이렇게 말씀만 드리면 야, 최근에 말 바꾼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으니까 제가 2년 전에 출판했던 소액주주혁명이라는 책 내용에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저 기억하는데요. 저희가 같이 토론도 MBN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서 같이 했었는데 그때 하셨던 말씀하고도 거의 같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일관성을 느끼고요. 이렇게 책을 많이 홍보해 드리는 거는 자주 나오셔서 우리 많은 우리 국민들께 좋은 얘기 전달해 주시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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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